시청자 여러분, 오랜만에 뵙고요. 옆에는 우리 스프링이 나와 있습니다. 이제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고요. 이 학생하고 대화하고 여러 가지 고민하는 가운데서 최근에 증상이 기침하는 증상이 있었어. 그지?
네.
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생각해봐요. 공부를 할 때 일정한 습관이 필요하잖아요. 그죠? 누구나 다 어떤 습관을 갖고 있어요. 그죠? 근데 습관에 따라서 증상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. 또 타고 태어난 체질도 있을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공부를 일정하게 하면 거기에 따라서 뭔가 효과가 나타나요. 열심히 쓰면 손이 아픈 것처럼 두뇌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이거 갖다 나름대로 정리를 해서 제가 추천하는 그런 공부법이나 행동들이 있어요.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뭔가 안 좋은 걸 갖다가 좋게 바꿀 수 있어요. 먹는 약이나 뭐 당연히 이런 것도 효과가 있겠지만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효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첫째, 눈이 아플 때. 공부하다 보면 눈 아픈 사람 진짜 많잖아요. 적어도 10명 중에 두세 명 이상은 눈 아픈 증상 분명히 느낄 거예요. 우리 스프링도 느낀 적 꽤 있잖아. 그지?
네.
나한테도 여러 번 얘기했고 그때마다 추천해 준 게 뭐야?
눈 감아.
걸으면서 듣기. 아, 이때는 눈 감는 거 진짜 중요하죠. 눈 감고 필요할 때만 약간 눈을 갖다 살짝 실눈 뜨고 보면서 왔다 갔다 걸으면 되게 좋아요. 이때 추천하는 듣기로는 영어, 뭐 외국어 이런 그 듣기를 갖다 추천을 갖다 많이 해요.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느 정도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1, 20분만 해도 되게 효과 좋습니다. 저는 목표가 매일 하루에 1시간 정도 하는 건데 잘 안 돼도 여튼 이걸 섞어줄 때 하고 아예 이 과정이 없을 때하고는 눈의 피로도가 하늘과 땅이에요. 부작용은 뭘까요? 귀찮다. <laughs> 시작하기가 이거 어렵다. 그죠?
네.
우리 스프링도 마찬가지야. 그지? 잘 안 되죠. 알면서도. 두 번째, 우리 스프링과 관련 깊었던 게 장기침. 거의 한 두세 달을 계속 기침을 했어. 그지?
네.
물론 타고나게 기관지가 약했을 가능성 당연히 있죠. 근데 이럴 때에는 여유 있게 예쁘고 여유 있게 쓰기의 비중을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. 쓰는 게요, 굉장히 비효율적이죠. 당연히 쓰는데 시간 오래 걸리고, 그죠?
네.
단어 하나 쓰는데 막 뭐 한 5초, 10초가 걸리는데 이거 눈으로 보면 0.1초면 될 수 있잖아요. 그죠?
자, 여튼간에 이 비중을 갖다 늘려서 적어도 10% 이상이 되도록 10개 중에 하나 정말 외워지지 않는 거는 쓰는 게 도움이 되잖아. 그지?
네.
그런 경험 있잖아. 계속 안 외워졌는데 한번 여유 있고 예쁘게 쓰다 보면 외워지는 느낌이 막 들어. 그지?
네.
또 여기 매몰돼서 지나치게 뭐 20%, 30% 넘어가서 50% 쓰면서 했다. 이거 되게 비효율적이니까 조심해야 돼요. 자, 근데 너무 쓰는 걸 늘리면 장이 안 좋았던, 원래 안 좋았던 사람은 장염으로 발전하기가 쉽고요. 그 다음에 온통 무기력해지고 만사가 귀찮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장염이 걸렸다. 이번 반대로 여기 이제 부작용이 있었는데, 태어날 때부터 장이 좀 안 좋은 그런 학생들 되게 많더라고요. 자, 이럴 때는 반대입니다. 쓰는 비중을 줄여야 돼요. 9대1 추천입니다. 그러면 대신 뭘 해야 돼요? 대신 뭘 해야 돼요? 듣기 말하기, 눈으로 보기, 그죠? 듣기 말하기, 눈으로 보기, 이 비중을 늘려야 돼요. 그래서 눈으로 듣기 비중은 전 예를 들어서 이것도 한 10%에서 20% 추천합니다. 듣기 말하기 10%, 20%. 그 다음 눈으로 보는 게 당연히 나머지 다죠 뭐. <laughs> 아무래도 공부는 보통 눈으로 하는 거니까. 자, 당연히 쓰는 비중을 갖다가 줄이고 눈으로 보는 비중을 늘리면 눈이 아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놀고 싶어질 수 있어요. 그죠? 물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눈을 갖다가 많이 썼을 때는 놀고 싶어지는, 그러니까 어떤 학생을 상상하면 되느냐 하면요. 주변에서 막 게임방 맨날 가고 싶어하고 쓰는 거 싫어하고 귀찮아하고 리듬 막 빠르고 그런 학생들 흔하게 보잖아요. 본 적 많지.
네.
막 학교 시간 끝나기만 기다리고 있고 점심시간 될 때까지는 계속 자다가 <laughs> 근데 그렇게 많이 보이는 소위 평범한 문제아가 되는 학생들이 여기 해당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자, 그 다음에 또 흔하게 겪는 게 뭐냐면요. 저도 최근에 제 제자 중에 하나는 고3인데 맨날 빠져요. 물론 그 건강 문제도 있긴 하지만 공부하는 게 너무 싫은 거야. 귀찮고. 자, 이럴 경우에 좀 무기력, 번아웃이라고 하죠. 이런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하루에 한 문제에서 한 서너 문제 정도까지 어려운 문제를 갖다 도전하는 게 되게 좋아요.
이거 꼭 기억해 둬야 돼. 너도 공부하기 싫을 때 있잖아. 막.
네.
그지? 무기력해지고 만사가 다 싫고 이렇게 공부해 봤댔자 내가 뭐가 되려고 그러나 뭐 이런 생각 들고 <laughs> 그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? 아주 아주 어려운 문제를 한두 문제씩 괜히 도전해 보는 거야. 괜히 툭툭 건드려 보는 거야. 순서대로 나가면 안 돼. 이런 거는 특히 오히려 뒤부터 나간다던가 과는 꼭 건너뛰어서 나가야 효과가 있어.
네.
연달아 있는 문제는 이런 식으로 할 때 효과 없다.
네.
연달아서 하면 안 돼. 자, 그러면 여기에 부작용은 뭐가 있을까요? 어려운 문제를 갖다 좀만 지나치게 풀어버리면요, 놀고 싶어져요. <laughs> 의욕이 넘치다 보면 처음에는 공부를 하다가 나중에는 노는 것에 대한 의욕도 늘어나요. 그래서 이게 부작용입니다. 그 다음 불면증. 의외로 수험생이나 이런 사람도 불면증에 걸리는 경우 되게 많다. 너는 어때?
전 졸려요.
<laughs> 반대다, 그지? 자, 졸리는 것도 사실은 불면증하고 똑같아. 왜냐하면 꾸벅꾸벅 졸다가 막상 잘라고 누우면 또 막상 잠은 팍 안 와. 그럴 경우 되게 많거든. 그럴 때는 내가 이름을 이제 멋있게 붙였어, 이렇게. 뭐라고 붙였어?
초월복습.
초월 복습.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통 복습 때가 중요하게 강조하잖아.
음.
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잖아. 그래서 내가 멋지게 보이려고 초월자를 갖다 붙인 거야. 난 이거 진짜 중요하다 생각해. 초월 복습이 뭐냐면요. 어떤 걸 복습을 뭐 한 서너 번, 네다섯 번 막 어느 정도 하면은 복습 중요한 거 알고 이제 다 외웠어. 넘어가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, 사실은. 복습을 진짜 진짜 많이 하면요, 관련된 지식들이 막 연결이 돼요. 마치 그 생물로 치자면 신경세포체에 뭐 축삭돌기가 있고 막 이러잖아. 그래서 연결이 막 되잖아. 이렇게 뉴런들이.
네.
마찬가지야. 그래서 막 연결이 돼. 어느 경우에 진짜 진짜 복습 많이 하면. 난 진짜 좀 어려운 건 막 툭하면 100번씩 하고 그러는데 진짜로. 그럴 경우에는 막 연결이 돼. 막 엄청나게 연결이 돼. 초월 복습 중에서 특히 가장 효과가 좋은 게 뭐냐면 말하기. 외국어 같은 거, 그 문장 외우기 내가 세 문장씩 외우는 게 되게 효과적이라고 그랬잖아.
네.
근데 세 문장씩 외우다 보면 한 문단을 다 외울 수가 있게 돼, 나중에는. 왜냐면 세 개씩 외우다 보면 연결이 될 수밖에 없잖아. 그러면 그 연결이 되는 뭐 2, 30 문장 정도를 막 복습을 계속하다 보면 처음부터까지 이걸 갖다 하는데 막 한 뭐 10분, 5분, 10분 분량의 문장들을 갖다 막 반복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어떻게 돼? 막 서로 연결이 되고 이 스토리가 막 진행이 되고 머릿속에서 관련된 다른 문장도 떠오르고 막 이렇게 돼.
네.
초월 복습. 너도 좀 경험해보는 게 아마 수학 공식 같은 거 너 이제 복습 꽤 됐잖아. 그치?
네.
그럼 막 연결이 되는 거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지.
네.
근데 조금씩이 아니라 나중에는 막 거의 다 연결이 되고 아무 때나 필요할 때면 관련된 게 탁탁 떠오를 수 있을 거 아니야.
네.
그런데도 복습을 해. 그때 과정을 뭐라고 불렀다고? 초월 복습. 특히 말하기가 가장 효과가 큽니다. 이럴 경우에는 진짜 잠이 잘 와요. 막상. 그리고 머리도 엄청 뻐근합니다. 피로도도 막 엄청 엄청 쌓여요. 머리에. 뭐 이때는 자면은 그냥 골아 떨어져서 잠이 들어요. 되게 건강한 삶의 기초입니다. 이게. 건강한 삶의 기초. 그래서 초월복습은 공부 실력을 올려줄 뿐만 아니라 정말 잠잘 때 푹 잠잘 수 있게 만들어줘요. 되게 중요합니다. 아, 이거는 나이 많은 저 같은 사람. <laughs> 아, 관절염이 사실은 증상이 여러 가지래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관절염이 좀 심해질 때는 어떻게 했냐면 편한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착착착착 발차기를 합니다. 이렇게 앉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고 이 무릎을 갖다 까딱까딱 대고 발차기를 하는 거예요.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런 식으로 좀 하다가 한 5분 10분 하고 쉬었다가 또 아무 때나 할 때 5분 10분 해서 하루에 한 뭐 30분 이 정도는 평균 하고 있어요. 이걸 갖다 꾸준히 할 때는요, 관절염 증상이 거의 없어져요. 되게 효과가 좋다. 그러나 증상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<laughs> 이거는 뭐 아직 그 일반화하기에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. 그냥 혹시 저 같은 사람이 있을까봐 참조로 말씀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랄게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